안녕하세요. 오늘은 비트겟 거래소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게요. 제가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로만 가입을 진행을 해주시면 거래하실 때 발생하는 수수료 50% 할인과 더불어서 20% 페이백 받아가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서 거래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트레이더의 평균 수익률을 약 42% 향상시켜주는 플랫폼도 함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거래소 사용법을 알려드리면서 또 어떤 걸 소개하면 좋을까 고민하던 중에 알게 된 무료 매매 강좌 플랫폼인데요. 정말 42%의 수익을 향상시켜주는지 궁금하기도 해서 직접 여기서 강의를 듣고 얼마를 벌 수 있을까 한 달 챌린지를 진행을 했습니다. 초보자 입장에서 아무것도 모른다는 가정하에 알려주는 방법대로만 매매를 진행을 했고요. 결과는 영상 뒷부분에서 보여드릴게요. 우선 거래소 사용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리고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 타고 회원가입 창으로 넘어오셨다면 이메일과 모바일 중에 편하신 걸로 회원가입을 해주세요. 저는 모바일 기준으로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휴대폰 번호부터 입력을 해서 비밀번호는 한 개의 대문자와 특수문자, 숫자를 모두 포함하고 있는 8자리 이상이어야 패스워드로 설정하실 수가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여기까지 완료하셨다면 체크박스 3개 체크해 주신 다음에 referral code 확인해 주시고 Create Account 눌러주시면 인증을 하셔야 하는데요. Click to Verify 눌러주신 다음에 퍼즐 우측 상단에 보이는 그림과 같은 사진 3가지를 선택해 주시면 완료가 됩니다. 그리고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까지 입력을 해주시면 회원가입은 완료가 되었고 KYC 인증과 보안 인증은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비트겟 어플이 필요하기 때문에 비트겟 어플을 다운로드 받아주시고요. 접속해서 로그인을 진행을 해주세요. 이제 핸드폰이나 이메일로 오는 코드를 한 번 더 확인해서 컨펌 버튼 눌러주시고 비트겟 프로필로 들어가서 보이는 Verify 버튼 눌러서 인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우스 코리아 확인해 주신 다음에 여권, 신분증, 운전면허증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고 진행을 해주시고요. 저는 신분증으로 선택을 하고 Continue 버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름을 입력하는 곳에 First name은 이름, Last name은 성을 둘 다 한글로 입력을 해주시고 완료해 주셨다면 허용하기 클릭하신 다음에 사진을 촬영을 해주시고요. 신분증의 앞면부터 사진 찍고 업로드 눌러주시고 뒷면도 앞에서 하셨던 걸 그대로 반복을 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셀카 인증 같은 경우에는 Enable Camera 눌러주신 다음에 프레임에 맞춰서 찍어주시면 되겠고요. KYC 인증 끝났으니 이제 보안 인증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비트겟 홈 화면으로 들어오셔서 좌측 상단에 사람 모양 아이콘 시큐리티를 차례대로 눌러주시고요. 오른쪽에 구글 Authenticator 눌러주시면 되는데 구글 OTP 어플이 없으신 분들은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비트겟 어플에서 여기 보이는 코드를 카피 버튼 클릭해서 복사해 주신 다음에 설치한 구글 OTP 어플에 접속을 해주시고요. 우측 하단에 플러스 버튼 설정 키 입력 눌러주시고 계정에는 비트겟, 키에는 아까 복사했던 걸 붙여넣기 해주시면 숫자 6자리가 나오게 되는데요. 이 숫자를 기억해서 비트겟 어플로 돌아가서 입력을 해주신 다음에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까지 입력을 해서 모든 인증 과정을 끝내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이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트겟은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를 지원하고 있지 않아서 국내 코인 거래소에서 비트겟으로 테더로 옮겨주셔야 하겠고요. 우선 우측 상단에 지갑 모양 눌러서 deposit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상단 검색창에 USDT를 검색을 해주신 다음에 선택을 해주시고요. 네트워크는 다른 네트워크보다 수수료가 저렴한 TRC20으로 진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QR코드 옆에 나오는 이 주소를 카피 버튼 눌러서 복사해 주시면 되겠고요. 저는 업비트를 사용을 해주도록 할게요. 다른 코인 거래소를 사용하실 분들은 동일하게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업비트 좌측 상단에 있는 거래소로 접속을 해주시고 우측 상단에 있는 코인명 심볼 검색창에 USDT나 테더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매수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요. 비트겟으로 입금하고 싶으신 만큼 매수를 진행을 해주셨다면 좌측 상단에 입출금으로 넘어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우측 상단에 출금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출금 수량 같은 경우에는 원하시는 만큼 선택을 해주시고요. 네트워크만 트론으로 설정을 해서 출금 신청 눌러주도록 할게요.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한도 초과라고 나오면서 넘어오지 않으시는 분들은 원화 입금 이후에 24시간이 지나야 출금이 가능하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복사했던 비트겟의 지갑 주소를 붙여넣기 해주시고 입금처에는 비트겟을 찾아서 선택해 주신 다음에 출금 신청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니요 눌러주시고 이 채널 인증하기 눌러주신 다음에 편하신 플랫폼으로 인증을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카카오톡으로 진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 지갑에 도착해 있는 메시지에서 인증하기 버튼 눌러서 완료해주시고 업비트로 다시 넘어가 주시면 되겠고요. 업비트에서 출금 상태창을 확인을 해보시게 되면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을 텐데 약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비트겟 확인을 해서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입금받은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주셔야 거래를 진행을 해주실 수가 있는데요. 좌측 상단에 퓨처 눌러서 USDT 퓨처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 거래창으로 이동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여기서 우측 상단에 Available 옆에 작은 화살표 모양을 눌러주시고요. From Spot에서 to USDT Future라고 설정이 되어 있다면 코인은 USDT, 수량은 우측에 max 버튼 눌러서 최대로 설정을 해주신 다음에 컨펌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전송이 완료가 되게 됩니다. 그럼 이제 선물 매매를 진행을 해볼 텐데 선물 거래는 올라가는 것에 투자하는 공매수와 내려가는 것에 투자하는 공매도가 가능하고요. 레버리지를 활용해서 저희가 갖고 있는 돈보다 더 많은 금액으로 거래를 진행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우선 차트를 설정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좌측에 큰 화면으로 차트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좌측 상단에 코인 이름을 눌러서 원하시는 코인을 선택을 해서 거래를 진행을 해주셔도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밑에 보시면 차트의 시간 프레임이 나와 있는데 원하는 걸로 설정을 해주시고요. 우측에 있는 그래프 모양까지 눌러서 여러가지 보조 지표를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검색창에 볼륨, RSI, 볼린저 밴드, 이동평균선인 MA 정도만 추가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좌측에 있는 도구들은 추세선이 가장 많이 쓰이니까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상단에 있는 선 모양 아이콘을 눌러주시고요. 차트의 고점이나 저점끼리 마우스를 연결해 주시고 그러면 추세선이 세팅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없애고 싶으시다면 휴지통 모양을 눌러서 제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추세선까지 세팅하는 방법을 알려드렸고 이제 포지션을 진입하기 위해 마진 모드를 설정을 해주셔야 하는데요. 우측 상단에 크로스 혹은 isolated 눌러주시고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해서 거래하는 방식을 의미하고요. isolated는 격리 마진으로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 시에 사라지는 방식을 의미합니다. 원하시는 걸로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고 마진 모드 우측에 레버리지가 있는데 레버리지 같은 경우에는 너무 높은 고배율의 레버리지로 설정을 해서 거래를 진행을 하게 되면 청산당할 위험이 그만큼 커지기 때문에 10배에서 20배 사이나 혹은 리스크 관리가 가능한 차원에서의 레버리지를 설정해 주시는 것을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레버리지까지 설정해 주셨다면 이제 바로 아래에 있는 limit과 마켓 중에 하나를 설정을 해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limit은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을 설정을 해서 포지션에 진입을 하는 방법이고 마켓은 시장가로서 지금 보이는 시장가에 바로 포지션에 진입을 하는 방법인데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진입을 위해 시장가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있는 이 원으로 비중을 설정을 해주시고요. 상승을 롱, 하락은 숏 눌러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하단에 포지션 상태창이 나오게 되는 것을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Average price는 저희가 진입한 평균 가격대를 의미하고요. 마켓 프라이스는 현재 시장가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 liq price 같은 경우에는 청산가를 의미하는데 이 청산 가격에 코인이 도달을 하게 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포지션 상태창 우측 상단에 Full Position TP SL 밑에 이 연필 모양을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 상단에는 익절가, 하단에는 손절가, 원하는 가격을 여기에다 직접 입력을 해주시거나 밑에 있는 이 원을 움직여서 ROI로 설정을 해주실 수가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도 알려드릴 텐데요. 하단에 있는 Close Price 부분에 원하는 가격을 직접 적어서 지정가로 포지션을 종료해 주시거나 우측에 있는 Flash Close 눌러주시면 시장가로 포지션을 종료해 주실 수가 있는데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종료를 위해 Flash Close로 포지션을 종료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비트겟에서 다른 코인도 마찬가지로 거래를 진행을 해주시면 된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 거래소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제가 영상 앞부분에 한 달 챌린지를 진행했다고 말씀을 해드렸는데요. 그럼 이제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 달 정도 설명해주는 매매 방법에 따라 매매를 진행을 했고 저는 바이비트 거래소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매매에 대한 기초 지식은 백지 상태라고 가정하고 오로지 이 사이트에서 알려주는 방법대로만 매매를 하면서 챌린지를 진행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 달 챌린지를 진행한 기간 동안에 P&L 화면을 보여드릴게요. P&L 차트 그래프만 봐도 초록색으로 만들어진 상승 그래프가 보이시죠? 저도 결과를 보고 진짜 놀랐는데요. 한 달 동안 무려 30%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물론 수익이 나기까지 어려움도 있었지만 강의를 듣고 실제로 적용하면서 실력을 쌓고 리스크를 관리하는 법을 배운 덕분에 그만큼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찾아오신 분들 모두 코인으로 돈을 벌고 싶어서 이 영상을 클릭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트레이딩을 처음 시작하다 보면 아무것도 모른 채 매매를 하다가 돈을 쉽게 날릴 수 있는 것 모두가 알고 계실 거예요. 숏을 치면 올라가고 롱을 치면 차트가 떨어지는 경험 다들 한 번쯤 겪어보셨죠? 트레이딩 대회를 휩쓸고 있는 1등 트레이더들이 어떻게 매매를 하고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이 사이트를 체험해본 결과 초보자나 투자에서 손실만 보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도움이 되는 사이트이고 들어야 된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한국인도 편하게 들을 수 있도록 다양한 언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사이트 링크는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어가 보시는 걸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솔직히 광고이기는 하지만 이렇게 유용한 사이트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트레이딩 무턱대고 시작하면 정말 위험하죠. 특히 초보자분들은 트레이딩 101 같은 곳에서 기본기를 다지고 점차 실력을 쌓아가 보세요. 확실히 다른 것을 체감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배운 방식으로 거래를 진행을 하면서 100만원으로 365일 1년 동안 하루에 2%의 수익률을 꾸준하게 기록을 하게 된다면 1년 뒤에 13억 7천만원이라는 수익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조금씩만 수익이 발생해도 정말 어마무시한 수익을 벌어들일 수가 있게 됩니다. 거래를 하다 보면 수수료가 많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 그 수수료를 최대한 아끼기 위해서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링크로 가입을 해주셔야 최대한 수수료 할인 혜택 받으시면서 거래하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